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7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s my love too much? Is it just enough for you? For you? 'Cause it's getting late.
굿나잇 단국.
Would you like to stay? Nah. 'Cause I'm bad at reading signs, but I wanna do whatever you wanna do. If you wanted to, girl, we could cross that line. No, we've been friends enough, only
개강한 지 어느덧 일주일이 지나는 지금 학우 여러분께선 처음이라 혹은 오랜만이라 낯설었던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 전 바쁜 개강 시즌이었지만 신입생 여러분의 풋풋함을 볼 수 있어 즐거웠던 일주일이었습니다. 신입생이든 재학생이든 청춘의 한 페이지를 살고 계신 여러분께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 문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카르페 디엠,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월 7일 굿나잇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I wanna do whatever you wanna do. If you wanted to, girl, we could cross that line. No, we've been friends enough, only knows broken
Miss you. 한동안 난 멍하니 지내. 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매몰차게 스쳐 가네.
전지적 배우 시점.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유난히 널 닮은 별 아래 세상이 환하게 보여.
대한민국을 웃고 울린 명작 드라마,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한류 드라마 열풍으로 불어넣은 그 시초가 된 수많은 드라마들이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바로 드라마를 빛내준 출연 배우들의 근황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이 시간 명작 드라마의 OST와 함께 드라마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근황을 알려드리려 해요. 오직 배우의 시점에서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전지적 배우 시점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But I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Almost paradise 아침보다 더 눈부신
오늘 제가 전지적인 배우 시점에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2009년 한국의 구준표 뽀글머리 열풍을 불게 한 드라마인 꽃보다 남자입니다. 이 드라마는 최고 시청률 32.9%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일본의 순정 만화를 원작으로 제작된 드라마 꽃보다 남자는 큰 인기 덕분에 중국과 일본에서 리메이크되기도 했습니다.
너의 손을 잡고서 세상을 향해 힘껏 소리쳐 하늘을 걸어 약속해 영원히 오직 너만을 사랑해.
너무 오랜만이라 내용이 잘 기억나지 않으신다고요? 간단히 줄거리를 소개해드리자면 사립고에 다니게 된 세탁소집 딸과 부잣집 도련님들의 사랑을 그린 로맨스물입니다. 이 드라마를 시작으로 공부의 신, 드림하이 등 청소년 드라마가 인기를 얻으며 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럼 이제 꽃보다 남자에 출연했던 꽃 같은 배우들의 근황을 SS501의 애인 만들기 함께 들으며 알아보러 갈까요?
날 반겨준 단 한 사람. 다시 하루를 시작해 너의 예쁜 미소 떠올려. 난 누구보다 행복해. 너만 내 곁에 있으면. 아쉬운 마음인걸, 아쉬운 마음인걸. 곁에 있어도 언제나 그리운 걸. Hey my girl, 유리처럼 내겐 불안한 마음인걸. 아쉬운 마음인걸, 아쉬운 마음인걸. 곁에 있어도 언제나 그리운 걸.
꽃보다 남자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배우는 바로 이민호죠. 이민호 배우는 2022년에 방영한 드라마 파친코에 출연한 이후 작품 활동은 잠시 쉬고 있어요. 대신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취미생활을 즐기며 휴식기를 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럼 그때 그 시절의 이민호를 기억하며 A스타일의 아쉬운 마음인 걸 마저 들어봅시다.
곁에 있는 네 손을 꼭 잡게 돼. Hey my, hey my girl.
In my heart 영원히 머물러줘.
꽃보다 남자에서 국보급 도예가이자 박물관 후계자였던 소희정 캐릭터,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 캐릭터를 연기한 김범 배우는 꽃보다 남자를 통해 지난 드라마였던 거침없이 하이킥에서 보여준 엉뚱하고 밝은 캐릭터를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오랜 공백기를 깨고 지난 2020년 드라마 구미호년으로 돌아왔죠. 또 작년 10월엔 팬미팅을 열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럼 SS501의 내 머리가 나빠서 마저 들어볼게요.
보는 것도 난 행복이야. 아직 나의 마음을 몰라도 끝내 스치듯이 가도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단국대학교 방송국에서 제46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부, 아나운서부, 기술부이며 23, 24학번 신입생 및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기간은 3월 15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DKBS SNS에 게시된 네이버 폼을 통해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Stand by me, 날 바라봐줘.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 Stand by me, 날 지켜봐줘. 아직 사랑에 서툴지만
앞서 설명드린 소희정 캐릭터와 완벽한 커플 연기를 선보이며 단숨에 인지도를 올린 배우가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금잔디의 단짝인 추가을 캐릭터를 연기한 김소은 배우인데요. 하지만 그녀는 꽃보다 남자 이후 이어나간 작품 활동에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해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KBS 주말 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에 출연해 또 한 번의 전성기를 이어나가고 있죠. 그럼 샤이니의 Stand By Me 함께 들어봅시다.
한 송이 장미를 사고 싶어진 이런 내 모습 신기한데 내 마음이 너에게 닿는 듯해 이 세상이 아름다워. 난 햇살에 눈이 부신 싱그런 아침이
저는 꽃보다 남자에서 금잔디의 친구인 동시에 악녀 그 자체였던 오민지 캐릭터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비록 많은 시청자들의 미움을 샀지만 그만큼 사람들의 눈도장을 찍은 캐릭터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를 연기한 이시영 배우는 최근 스위트홈이라는 작품에서 뛰어난 액션 연기를 보이며 나날이 발전하는 연기력을 보이고 있죠. 그럼 노래 마저 들어볼게요. 썸데이의 알고 있나요?
향기로운 커피보다 부드러운 나의 숨결로 그대를 보아요. 하나요 그대는 느끼죠 그대도.
오민지 캐릭터만큼 드라마에서 고구마같이 답답함을 책임진 캐릭터는 바로 구준표의 엄마죠. 금잔디와 구준표의 러브라인을 방해한 캐릭터이기 때문인데요. 이 캐릭터를 연기한 이혜영 배우는 올해 MBC 드라마 우리 집에 출연 예정되어 있죠. 개성 있는 얼굴과 모두를 몰입시키는 연기력으로 드라마 킬힐, 카지노, 마더 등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며 필모그래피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시절 감성을 떠올리며 애슐리의 럭키 마저 듣고 올게요.
세상이 힘들게 해도 난 눈물은 보이고 싶진 않죠. 내 맘을 모르는 그대라도.
가지 말래도 멈춰서래도 너를 향해
오랜만에 들어보신 꽃보다 남자 출연 배우들의 근황 어떠셨나요? 이번 주 전지적 배우 시점을 듣고 계신 학우 여러분 중 이 드라마를 다시 찾아보고 싶으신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현재 꽃보다 남자는 시리즈온, 쿠팡플레이, 왓챠, 그리고 웨이브에서 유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ANT가 부른 가슴이 어떻게 됐나봐 듣고 오시죠.
될 텐데 왜 난 버리지도 못하는지. 정말 가슴이 어떻게 됐나봐. 눈먼 사랑에 바보가 됐나봐. 오직
하루가 너무나 더디고 너무 힘들다. 내 마음을 다 보이려
오늘 전지적 배우 시점에서는 명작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 출연한 배우들의 근황을 알아봤습니다. 추억 속에만 남았다고 생각했던 그때 그 시절 배우들은 저마다의 필모그래피를 만들어가며 배우로서 성장하고 있었네요. 그럼 나무자전거가 부른 One More Time 들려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명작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근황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One more time 아파도 조금 더 사랑을 할걸. 너만을 위해 웃고 너만을 위해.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연, 기술 김영현, 진행 박은혜, 제작의 DKBS였습니다.